사랑하는 성도님들, 내일 주일 기대하며 오늘 휴일 은혜로 지내시기 바랍니다. 사람 만나는 것 여러 가지 제한돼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의 교제 이루시고 또 홀로 마음이 귀한 은혜 성찰도 이루시고 또 가족의 기쁨과 은총도 누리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쓰임받음, 불꽃이기를 바라는 삶. 불꽃이기를 원합니다. 비록 한순간에 사라져 없어진다 해도 그 한순간이나마 섬광처럼 나타나 역사의 한순간을 밝히고 하나님의 무대 뒤로 사라지는 한 점 불꽃. 긴 시간이 사용된다 해도 그 영원의 시간을 바라보면 우리는 다만 한 불꽃입니다. 잿더미 휘저으면 하늘의 꽃물이 줄로 날아오르는 불꽃. 한순간의 어두움을 수놓다 사라져버리는 허무가 아니라 우리 가슴 속에 아름다움의 추억과 잔상으로 남는 불꽃이 우리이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어느 날 무엇인가 수고하고 애쓴 것 같은데 남은 것 없어 난감한 삶이 아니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평가하고 다시 부족을 채우고 그래서 주님의 손에 우리를 들려드리고 모든 힘이 소진돼 일어설 기력이 없어 주님 품에 그냥 안기어 영원으로 건너가는 은총의 삶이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제한된 삶의 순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간마다 건너가고 있습니다. 불꽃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고 주님 품에 안기는 거룩한 은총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힘내서 어려움 헤치고 기쁨을 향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